안녕하세요. 화곡동 수학세상 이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3학년 1학기 다항식의 곱셈 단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단원의 역과정이 인수분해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완벽히 되어 있어야 인수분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놓치지 마시고 자, 신중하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다항식의 곱셈을 계산하는 거죠. 일단 가장 기본적인 규칙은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해 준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시면 만약에 3 곱하기 2x 플러스 y라는 식을 전개하라고 한다면 자, 이것을 분배 법칙을 활용하여 자, 6x 플러스 3y로 전개한다. 그러면 이게 항이 만약에 지금 두 번째 보는 것처럼 a 플러스 b 곱하기 c 플러스 d, 그래서 두 개 두 개 항이 곱해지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 자, 먼저 a를 각각 분배하고 b도 각각 분배해서 곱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동류항끼리, 동류항이 무엇과 무엇이 같은 거였습니까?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이었죠. 그래서 문자와 차수가 같은 동류항끼리 모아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를 전개하면 뭐가 되지? A, C, 그 다음 AD, BC, BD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곱셈 공식입니다. 자, 이것은 공식이란 이름이 붙었어. 자, 많이 등장하는 거고 이걸 외워서 적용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중에서 어떤 것들을 외워야 되는 거냐면, 자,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와 세 번째 경우는 필수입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연산을 하시다 보면 전개하면서 자연스럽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런데 1번과 2번과 3번은 자, 방법을 알고 나서는 완벽하게 외워야만 문제 적용이 빨리빨리 됩니다. 자, 먼저 1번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1번에 보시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라는 말은 자, a 플러스 b와 a 플러스 b라는 곱이 두 개가 곱해졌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러한 경우에는 분배 법칙에 따라서 각각의 곱하고 나서 무슨 항끼리 정리합니까? 동류항끼리 정리를 해주겠죠. 자, 먼저 정리를 해봅시다. A를 각각 분배하는 것부터 정리해보시면 A제곱 플러스 AB죠. 두 번째 B를 각각에 분배하면 BA인데 알파벳 순서로 정리할 테니까 AB라고 써주는 게 적당하겠죠. 그래서 B 곱하기 B면 뭐가 된다? B제곱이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런데 AB, AB는 무슨 항이다? 동류항이다. 무엇이 같기 때문에? 문자와 차수가 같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동류항은 정리가 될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A제곱에다가 AB 한 개, AB 한 개니까 AB가 몇 개 생겼다? 두 개 생겼다. 그래서 2AB 플러스 B제곱. 자, 이렇게 전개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을 전개를 했을 때 항이 몇 개 나온다? 세 개의 항이 나온다. 세 개의 항이 나와야 됩니다.
나중에 가다 보면 무엇 때문에 틀리냐면 이걸 제곱을 전개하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하고 멈추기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그래서 완전 제곱식, 이런 걸 완전 제곱식이라고 합니다. 무슨 식이라고 합니까? 완전 제곱식. 자, 완제, 완제, 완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완전히 제곱되어 있는 완전 제곱식의 전개는 전개하고 나면 항이 몇 개이다? 세 개가 나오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자, 여기 마이너스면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얘만 마이너스. 같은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어떻게 된다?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것의 2배, 곱한 것의 2배. 자, 이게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죠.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것의 몇 배? 2배. 자, 2배가 반드시 들어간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을 전개하면 전개했을 때 항이 몇 개 나와야 된다? 항이 3개 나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가 이거를 합차 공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공식이라고 한다고? 합차 공식이라는 표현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이 친구는 지금 보시면 자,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의 곱인데 합차라는 건 어떤 거냐면 앞에 부분 같고요. 뒤에 부분 같은데 하나는 더하고 하나는 빼기 형태입니다. 이런 거예요. 그럴 땐 어떻게 해주시냐면 일단 전개를 할 때는 각각의 분배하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전개해 봤더니 자, a제곱, 자, a를 먼저 곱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ab. 자, 이제 b를 곱할 건데 ba보단 ab가 적당히 정리가 된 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곱해 보시면 마이너스 b제곱입니다. 자, 전개하고 나서 동류항을 정리하는데 자, 1 빼기 1이니까 이게 소거돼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남는 건 뭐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래서 이 과정을 문제마다 다 할 수 없으니 이 친구는 이렇게 전개돼 라고 기억하고 바로 쓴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걸 무슨 공식이란다? 합차 공식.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이것을 역으로 이렇게 분리시켜서 자, 인수끼리의 곱으로 표현하는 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1번 내용, 2번 내용, 3번 내용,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전개하면 항이 몇 개이다? 3개이다. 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자, 보시면 4번 문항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번째는 자, x 플러스 a, x 플러스 b라는 말은 자, 앞에 부분은 같고 뒤에 부분은 다를 때입니다. 그러면 3번과의 차이가 뭘까요? 자, 3번은 앞에도 같고 뒤에도 같은데 하나는 더하기 하나는 빼기인 거죠. 근데 여기는 뒤에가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전개하는 기본 형식은 동일하다. 이렇게. 그래서 자, x의 제곱, x 곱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bx.
자, <clears throat> A를 분배합니다. 자, AX. 자, 분배하시면 AB죠. 자, 그 다음 전개하고 나서 무슨 항을 정리해라? 동류항을 정리한다. 동류항은 무엇과 무엇이 같은 항이다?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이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x제곱이고요. 자, 이 친구는 x라는 문자가 공통이다. 자, ax, ax 더하기 bx 이렇게 전개에 되어 있는 것을 자, 공통으로 묶어내는 거죠. 그리고 나서 ab. 그래서 동류항을 정리해 주시면 된다. 되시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ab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나중에 익숙해질 부분입니다. 여러분, 익숙해질 부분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괜찮아요. 자, 마지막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곱한 다음 공통이 있는 동류항끼리 정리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오셔서 다음 부분은 곱셈 공식을 수에다 적용할 때에는 어떻게 될까입니다. 그래서 수에다 적용을 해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수를 제곱을 활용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전개해서 계산하는 경우는 언제인가요? 예를 들어 이런 경우는 어떤 거냐면 105를 제곱해 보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을 때, 자, 이것을 어떻게 하시냐면 105는 100 더하기 5가 두 번 있구나. 그것을 제곱하겠다. 그럼 완전 제곱이니까 전개할 때 어떻게 한다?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것에 몇 배? 두 배. 그러니까 이걸 제곱하면 얼마예요? 100제곱은 만 더하기 곱하면 얼마예요? 500이에요. 그걸 두 배 하세요. 500이 두 배, 두 배니까 얼마예요? 1000이죠. 그리고 5를 제곱합니다. 5, 5, 25. 그래서 자, 11,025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수에 적용하는 거고요. 그럼 뺄 때의 완전 제곱이 적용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98제곱 같은 경우. 그러면 98, 98 곱할 게 아니라 100에서 2를 빼면 98인데 그게 두 번 있다는 뜻이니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거 두 배를 빼자. 그럼 각각의 제곱이 뭡니까? 만이에요. 얘 제곱했죠? 곱하면 200이에요. 두 배 하면 400이죠. 그래서 400을 뺍니다. 그리고 마지막 2를 제곱하면 얼마예요? 4예요. 계산하면 답이죠. 이렇게 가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곱을 계산하는 다른 방법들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건 이런 거. 42 곱하기 38을 계산해 주세요. 그럼 이 두 수는 40에 가깝고, 그죠? 자, 앞에는 40보다 두 개가 많고, 자, 이 수는 40에 가까운데 40보다는 2가 빼다, 작다. 그래서 앞에 거 제곱하시면 40제곱이죠. 1600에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합차. 그래서 곱하면 마이너스 4입니다. 빼면 1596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곱셈 공식은 수에도 적용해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오셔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분모를 유리화하는 방법입니다. 누구를 유리화한다? 분모. 분모를 무엇으로 바꾼다?
유리수로 바꾸는 게 유리화입니다. 그 말은 분모가 이렇게 무리수가 남아있다라는 것은 아직 계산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셔야 된다. 예를 들어서 무엇 같은 경우냐면 우리는 정답을 적을 때 분수가 4분의 2라고 되어 있다면 이거 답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죠? 왜? 비약분수로 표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분모에 무리수가 있다면 2단계에서 멈춘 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까지 정리를 해서 답을 적어야 되겠죠? 그 과정을 뭐라고 한다? 분모의 유리화, 유리수로 바꾼다. 유리화라고 합니다. 유리수라는 것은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를 얘기하죠. 자, 그래서 그 유리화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지금 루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루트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을 자, 합차를 이용해서 전개합니다. 누구를 이용한다? 합차를 이용해서 전개합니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3 플러스 루트 2분의 1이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거는 합차 공식을 적용한다. 앞에 거랑 뒤에 거랑 같은데 하나는 더하기고 하나는 빼기. 분모에만 곱하면 식이 변하니까 분자에도 같은 걸 곱해야 변화가 없다. 그리고 합차 공식 3, 3은 9, 2, 2죠. 루트 2 제곱하면 2죠. 거기에다가 3 마이너스 루트 2다. 그럼 빼면 7이겠죠? 그래서 7분의 3 빼기 루트 2 이렇게 정리해 준 것이 뭐라고 한다? 분모를 유리화했다라고 합니다. 자, 얘가 둘 다 있더라도 둘 다 근호더라도 뭘 이용하시면 된다? 합차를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곱셈 공식 변형 내용입니다. 곱셈 공식의 변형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변형 내용은 조금 어려울 수 있기는 한데 출발이 곱셈 공식 기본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래서 2항만 한 거니까 그 부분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2ab를 뺀 거죠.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제곱식이면 a제곱, 그 다음 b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곱한 것에 몇 배가 있었다? 두 배가 있었죠. 그리고 b제곱이었으니 거기서 2ab를 빼준다면 소거되고 a제곱 더하기 b제곱만 남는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자, 얘를 빼기를 활용한다면 여기 곱해서 두 배가 뭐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2ab가 생긴다. a제곱하고 b제곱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등호가 성립하려면 2ab를 더해서 빼줘야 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 부분에서는 전체 완전 제곱이 돼 있다면 이거 전개할 때 누가 있다? 플러스 2ab가 있다. 얘 전개할 때 항에서 마이너스 2ab가 있는데 같아지려니까 4를 더한다. 이 얘기죠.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같은 경우는 어떤 의미를 이야기하느냐. 자, 여기에서 자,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을 전개해 봅시다. 완전 제곱식이죠. 그것은 각각을 제곱하고 곱한 것의 몇 배? 2배. 그럼 얘를 제곱하면 a제곱이고요. 2배 합니다. 2, 그 다음에 앞에 거, 뒤에 거. 그리고 a제곱분의 1이죠. 근데 이게 약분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2 플러스 a제곱분의 1이 되더라. 그러니까 이것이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이라면 a제곱 더하기 a제곱분의 1만 구하고 싶다면 2를 이항해서 어떻게 하라? 빼라. 그 과정이 여기 들어있습니다. 되시죠? 그래서 여기가 빼기라면 2를 더해야 된다. 둘 다 완제라면 여기 플러스 2가 생기고 여기서 마이너스 2가 생기니까 등식이 성립하려면 4를 더해야 한다라는 얘기고요. 여기 곱할 때 곱한 것 2배에서 마이너스 2, 곱한 것 2배에서 플러스 2가 생기니까 등식이 성립하려면 여기서 4를 어떻게 줘야 한다? 빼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되시죠? 자, 이 부분도 자, 이해가 됐다면 암기가 병행되어야 되는 부분이다. 특히 곱셈 공식에 빈틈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인수분해 하실 때 여러분 고생하세요. 이거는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자, 4개의 1차식을 곱을 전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1차식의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도록 두 개씩 짝을 지어 전개합니다. 자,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일까? 자, 이거는 이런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4개의 1차식이 있습니다. 4개, 괄호가 4개 있어. 그래서 하나 x 플러스 1, x 플러스 2, x 플러스 3, x 플러스 4를 전개하라고 한다면 무작정 전개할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 전개하는 것은 요 상수항을 보세요. 상수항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더하니까 2 더하기 3이어서 합이 5가 됩니다. 1하고 4를 더하니까 얘도 합이 5가 됩니다. 이렇게 상수항이 같아지는 걸 먼저 전개합니다. 이유는 치환하기 위해서입니다. 뭐 때문이다? 공통 부분을 치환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전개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맨 앞과 맨 뒤를 전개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여기다 한번 전개해 보죠. 자, 그러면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4를 먼저 전개하고 이렇게 둘이 짝꿍으로, 그리고 x 플러스 2 곱하기 x 플러스 3을 짝꿍으로 전개한다면 자, 이 부분은 x제곱, 자, 그 다음에 x 얘 더하면 4x니까 합해서 5x, 1과 4를 곱하니까 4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개하시면 x제곱, 여기 2x에다가 3x 전개하시면 5x. 자, 2하고 3하고 곱해서 얼마이다? 6. 자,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무엇이 보이냐면 치환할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large x로 한번 치환을 해보겠다.
자, 그러면 공통 부분을 치환해서 전개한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전개해서 x제곱 4x 6x니까 10x, 그다음 4, 6이 얼마이다? 24. 자, 그리고 나서 large x는 치환된 부분이므로 자, 원래의 수로 바꾸어 놓습니다. 원래의 수는 x의 제곱 더하기 5x죠. 제곱 또 10 하고 x죠. 그래서 x의 제곱 더하기 5x를 그리고 24를 해서 전개하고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은 조금 복잡한 내용이지만 자, 어렵게 응용된 문제에서 출제될 수 있고 이거는 고등과정에서 나오는 부분이니까 자, 요거는 어떻게 전개를 하자? 상수항의 합이 같아지는 두 개를 짝지어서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